최근 일본 상공에 나타난 거대한 화염 덩어리의 정체가 인터넷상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일본의 NHK에서는 2일 새벽 일본 상공에 나타난 거대한 화염 덩어리에 대한 뉴스를 보도했는데요. NHK는 2일 오전 2시 30분쯤 도쿄 등 일본 간토 지방 각지에서 천둥이 치는 듯한 폭음이 들리면서 집이 흔들리고 있다는 내용의 SNS가 잇따라 올라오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. 특히 같은 시간대에 촬영된 것이라는 영상이 인터넷에 공개돼 급속하게 퍼져나갔는데요. 이 영상에는 밤하늘을 환하게 밝히는 거대한 화염 덩어리가 상공에서 지상 쪽으로 빠르게 떨어지면서 잠시 후 사라지는 장면이 담겨 있었습니다. 도쿄 소방청에 따르면 이 시간대에 도쿄 지역에서는 특별히 주목할 만한 화재 사건은 확인되지 않았다고 밝혔는데요. 해당 영상을 SNS에 공개한 가가야 씨는 도쿄 상공에 매우 큰 화구가 동쪽에서 서쪽으로 흐르면서 떨어졌다면서 몇 분 후 실내에서도 들을 수 있는 굉음이 났는데 관계가 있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. 본인이 집 베란다에서 촬영한 이 영상은 현재 약 940만 회의 조회수와 약 18만 회의 공유를 기록하고 있으며 빠른 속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. 이 화염 덩어리는 유성으로 추측되며 대기권에 진입하면서 타오른 불빛이 밤하늘을 밝힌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이 영상을 본 일본 네티즌들은 조심하세요. 사이어인이 내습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. 영화 너의 이름은과 일치하네요. 기분 탓일까? 시즈오카현에서도 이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신문 배달 중에 목격했습니다. 새벽에 이런 영상을 촬영하다니 대단해. 웬만한 카메라들의 촬영이 되지 않은 이유는 하늘에서 떨어지고 있어서였나. 10차원의 고밀도 에너지 생명체 아스트로 레기온이 생산하는 플라즈마 발광체가 내 머리 위를 지나갔다. 유성의 빛이 시작하는 것과 끝나는 것까지 깔끔하게 촬영됐다. 이건 유성이 떨어지고 있다고 미리 연락받은 수준. 도쿄 상공이라고? 신주쿠 아파트에 살고 있지만 아무런 소리도 빛도 못 봤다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. 한국의 네티즌들은 큰 거 한 방 기대된다. 섬나라에 뭐가 떨어지든 지진이 나든 관심 없다. 영원히 노재팬만 하면 된다. 0점 조정 중이네. 다음엔 직격이겠지. 일본이 곧 망할 것이라는 징조 아닐까? 안타깝고 슬퍼서 어쩌나 아베. 약하네. 다음에는 좀 무더기로 떨어져라. 이건 경고성 유성이네. 안 좋은 징조가 틀림없어 보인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 지금까지 2일 새벽 일본 상공에 나타난 거대한 화염 덩어리의 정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영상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